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예, 저 항상 감사합니다. 좋게 좋은 상담을 해주셔가지고.
좋은 말은 잘 안 하는데 <laughs> 좋게 봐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조선부품주 태광을요.
네.
16,900원, 17,000원에 샀는데, 오랫동안 그 가격이 뭐 그렇게 변동이 없는 것 같아요.
네. 17,000원에서 변동이 없다고요?
좀 올라갔다가 다시 뭐,
네, 매수가랑 비중이 다시 한번요. 17,000원에 얼마라고요?
4% 정도 됩니다. 한 5% 가까이 되는데.
4%. 비중은 많이 안 실으셨네요.
예, 예.
네, 제가 보기엔 그 가격에서 변동이 없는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는 중으로 보이거든요.
아, 연초에 그 가격보다도 오히려 더 떨어진 것 같아요.
연초에요?
연초 가격보다도 뭐, 좀 더 밑으로 내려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연초 가격보다 더 내려가가지고 좋다고 느끼시는 건가요? 그래서?
아니죠. 그런 기분이 안 나쁘니까 <laughs> 제가 저 전화를 드린 거 아닙니까?
네. 과거에 6,000원대 비해서는 지금 많이 올라온 상태예요. 6,000원대 뭐 여기서 12,000원대 횡보했던 시간이 15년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14년부터 해가지고 22년까지 아래쪽에서 거의 근 8년을 갖다가 여기 아래쪽에서 머물렀거든요. 그 가격에 대비하면 지금 많이 올라온 자리입니다. 시청자님 봤을 때는 연초 대비해가지고는 떨어졌다고 하셨는데 저는 저런 자리가 별로 의미가 있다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저기를 시청자님은 지금 의미를 두고 말씀하셨지만은 저한테는 별로 의미가 없는 이야기라서 제가 공감을 해드리거나 거기에 대해서 뭔가 설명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일단 태광이라고 하는 요 기업도 플랜트라든지 말씀하셨던 것처럼 조선 부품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수주가 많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뭐 이렇게 조선 쪽이 앞으로 흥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게 올 초 정도쯤이 돼요. 그때 얘가 바닥에서 이제 시세를 내면서 영업이익 회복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시세를 내면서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주가라는 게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상승에서는 3파가 있다, 1파, 2파, 3파, 4파, 5파, 5파가 있다 하고요. 그 다음에는 하락 3파가 만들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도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파동 이론은 실제로 사용하려고 하면은 무용지물이다라고 하는 그런 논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쨌든 그런 파동 이론에도 오래 묵은 그런 캐캐 묵은 파동 이론에도 1파, 2파, 3파, 4파, 5파가 올라가고 나면 하락 3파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 하락 3파를 잡고 계시는 거고요. 주가라는 것은 지금까지 역사상으로 봤을 때도 주가가 상승을 하고 나면 무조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종목이 다 똑같아요. 모든 종목이 올라갔을 때 모두가 좋다고 그랬어요. 5G 좋다고 할 때도 대박이었고요. 근데도 지금 그 가격보다도 한참을 박살나 있는 게 5G입니다. 신약 예전에 이렇게 신라젠이라던가 신약 개발로 인해서 제약바이오 붐 2017년에 급등 나왔던 기업들도 그때는 한참 좋다고 하더니 지금 다 박살이 나 있어요. 반도체도 한참 좋다고 할 때 급등 나와 있던 기업들이 전부 다 떨어져 있는 거죠. 5G부터 해서 신재생 에너지부터 해가지고 좋다 좋다 한 업종들은 전부 다 박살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2차전지도 지금 좋다 좋다 했지만 어떻게 되고 있죠? 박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업종들은요, 약간 흥망성쇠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좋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쉬어갈 때가 있는 거고, 그 다음 또 좋다고 할 때가 있는 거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시청자님은 좋다고 했던 자리에서 과거에 왕년에 잘 나갔던 기업이 한 번 더 튀어 올라갔다가 빠져내려가니까 이제 한번 잡아보는 거죠. 한물 가려고 하는 걸요. 이해가 되세요?
예.
해로 친다면은 오전에 해가 딱 뜹니다. 일출이 있어요. 그리고 해가 떠가지고 정오가 되니까 해가 정수리 위에 있습니다. 정수리에서부터 이제 3시쯤 되려고 하니까는 해가 저기 노을 지려고 내려가는데 저기보다는 많이 떨어졌네. 오전 10시랑 지금 해 높이가 똑같은데 나 저거 사야지 하고 사시로 들어간 거라요. 노을 질러 가는 거를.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제가 이 가격보다 전 중요한 게 상승이 끝났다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예.
과거의 가격 똑같아질 수는 있죠. 왜냐? 뭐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과거에 잘 보세요. 2008년, 9년, 10년도에도요. 이래요. 올라갔던 자리에 다시 떨어진 다음에 떨어지고요. 올라갔던 자리에 다시 떨어진 다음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올라갔다가 다시 그 자리 돌아간 다음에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이 자리까지 떨어졌다는 것은 별로 좋은 내용이 아닌 거죠. 이 자리까지 떨어지지 않았었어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갔어야 됐고 2만 원, 19,000원대부터 올라가서 22,000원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어야 좋은 기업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그러지 못했다는 걸 생각해 볼 때 저는 이거는 잘못 들어가셨다. 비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손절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전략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손절한다면 조금 이제 비중이 많지 않기 때문에요. 14,500원대나 14,800원대가 무너지면 손절하라는 전략을 드려보면서 저는 깔끔하게 정리하시라. 이거는 지는 해다라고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